프리랜서이며 일은 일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 안정적인 직장과 헤어질 결심을 하는 중이다. 젊을 때는 아내를 배려한다고 했지만 결국 내 마음대로 살아온 것 같다. 이러한 서사로 시청자 대중들의 심금을 울린 참가자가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트로트 참가자 김용필인데요. 안 그래도 논란이 끊이질 않는 미스터트로트가 이번에는 특정 참가자 밀어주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로트 삼 주차 온라인 인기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김용필이 다른 참가자들과는 달리 제작진들이 노래 선곡에서부터 가슴 절절한 사연을 만들어주고 경쟁사인 엠비엔의 안정적인 자리를 뿌리치고 가감하게 자신의 꿈을 쫓는 멋진 미중년으로 포장까지 해가면서 김용필 밀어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스터트로트 취지 자체가 트롯계에서 뉴페이스를 발굴하는 것인데 이번 시즌에서는 유난히 경력자 참가자들이 상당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대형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참가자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참가자들이 앨범 발매뿐만 아니고 활동 이력까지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경력 참가자들과는 달리 가요계 활동 경험이 전혀 없는 아나운서 출신의 김용필의 서사는 시청자들과 대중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참가자 김용필은 중후한 매력과 훤칠한 외모가 돋보였고 특히 김용필만의 서사는 하늘담화 마스터 진성으로부터 가요계로 이직을 해도 되겠다라는 제안까지 받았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참가자 김용필에 대해 각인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참가자 김용필이 절절하게 미스터트로트에 참가하게 된 계기를 명확하게 밝히면서인데요. 그가 말하길 엠비엔 채널에서 경제 전문 아나운서로 활동 중이며 탄탄대로인 직장을 다니면서도 늘 가수가 되고 싶다는 가슴속 꿈을 버릴 수 없었다고 했으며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서 잘릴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미스터트로트의 참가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했습니다. 당시 미스터트로트 대기실에서는 엠비엔 앵커라고? 라며 참가자들은 놀랐고 방송 자막에는 타사 현직 아나운서라고 나왔는데요. 이때 김성주가 조심스럽게 김용필에게 티비조선에 나와도 되냐고 물어보았고 김용필은 프리랜서라며 일은 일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고 대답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방송에서 비춰지는 김용필의 모습은 항상 애타고 간절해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런 참가자 김용필의 모습을 본 대중들은 tv조선 미스터트로트에 나온 것 때문에 엠비엔에서 해고당하는 것 아니냐라며 걱정을 금치 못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아나운서 김성주가 굳이 티비조선에 나와도 되냐는 질문이 왜 필요했을까요?
아마도 한창 불타는 트롯맨을 방송하는 경쟁사 엠비엔의 아나운서가 결국 자사의 프로그램 대신 라이벌 tv조선을 선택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의도적인 질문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참가자 김용필이 실력 있는 참가자임에는 분명하지만 일부 마스터들의 김용필을 대하는 반응은 다른 참가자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확실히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이 참가자 김용필은 엠비엔이 아닌 매일경제티비에 출연하고 있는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엠비엔에는 단 한 번도 출연한 적이 없다고 엠비엔에서 직접 내용을 밝혔습니다. 두 곳 모두 매경 미디어그룹 계열사이긴 하지만 엠비엔은 종합 편성 채널이고 매일경제티비는 경제 전문 채널로 다른 회사인 것인데요. 불타는 트롯맨을 방영 중인 엠비엔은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엠비엔 아나운서, 엠비엔 앵커, 엠비엔 프리랜서 아나운서, 엠비엔 경제방송 진행 중인 김용필 등으로 표기되고 있는 미스터트로트 참가자 김용필은 엠비엔과 아무런 관련이 없으니 향후 기사 작성 시 참고하시기 바란다고 말했을 정도로 명확하게 선을 그었음에도 참가자 김용필을 통해 엠비엔을 내던지고 tv조선 오디션에 사활을 건 아나운서라는 프레임을 씌우고자 하는 tv조선의 의도가 보인다는 입장이었습니다. tv조선은 일 회가 끝난 후 불타는 트롯맨과 비교하는 보도자료를 지속적으로 배포하였습니다. 보도자료에서 타 방송사를 언급하는 것은 나름 금기사항임에도 불구하고 tv조선은 불타는 트롯맨보다 미스터트로트가 시청률도 높고 유튜브 조회수는 이 점 오 배가 더 높다며 불타는 트롯맨을 자극하는 내용을 서슴지 않고 다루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오히려 tv조선이 시청률 때문에 불타는 트롯맨을 견제하는 방식을 유치하게 기사로 다루었고, 이것은 미스터트로트가 불타는 트롯맨으로부터 시청률이 따라잡힐까봐 초조해하는 상황을 알려주는 것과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사실 프리랜서 아나운서는 정규 아나운서와는 다르게 활동에 제약이 없기 때문에 김용필이 미스터트로트에 나온다고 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일자리를 잃을 걱정을 시청자들은 하지 않았어도 되는 것이었으며, 어쩌면 대표적인 프리랜서 아나운서인 김성주와 전현무처럼 자신의 몸값과 인지도를 올려 새로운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무기로 미스터트로트를 선택했을 가능성도 아주 없다고는 볼 수 없는데요. 모두가 아시다시피 시청자와 대중들은 매주 목요일 미스터트로트 방송을 시청하면서 참가자들의 서사를 통해 많은 부분 감동하고 그들의 실력 있는 모습을 시청하면서 표심을 투표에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앞뒤가 맞지 않은 서사를 연출하는 제작진들이나 그 어떤 정정도 없이 자신의 서사인 것 마냥 밀고 나가는 참가자 김용필이나 무엇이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김용필은 직장을 잃을 각오를 하면서 노래를 불러야 하는 이유도 없으며 미스터트로트에서 만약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이 없어 보이는데요. 김용필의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면 김용필은 취미생활로 골프를 즐기는 듯 보였으며 종종 가족끼리 해외여행도 다녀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참가자 김용필의 개인적인 사생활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닌 현실 속 김용필의 모습과 여태껏 미스터트로트를 통해 그가 보여주었던 꿈을 위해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할 수도 있다는 아나운서의 서사는 앞뒤가 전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미스터트로트 자체가 경쟁 프로그램으로 어느 정도 시청률을 위해 부풀려 연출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참가자 자신들의 본래 이미지를 숨겨야 하는 상황도 생겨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많은 참가자들의 진정성이 담긴 서사는 결국 실력만큼이나 시청자들과 많은 대중들의 표심을 반영하는데 큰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로 인해 김용필의 일상이 밝혀지면서 대다수의 시청자들과 대중들은 실망감과 당혹스러움을 감출 수 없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물론 삼 주차 온라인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참가자 김용필이 실력이 없다거나 스타로서의 자질을 갖추지 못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김용필의 잘못된 서사로 많은 사람들의 표심을 흔들어서는 안 되며 그것을 제작진들과 마스터들이 나서 시청자들을 혼란스럽게 해서는 더더욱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경쟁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보니 말도 많고 탈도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미스터트로트는 공정성 논란을 시작으로 특혜, 올하트 합격자 통편집, 편파적인 방송 분량, 특정 참가자 서사 연출, 투표 조작, 악마 편집, 편파 판정 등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물론 미스터트로트 입장에서도 수많은 논란을 잠재우고 해결하기 위해 많은 신경을 쓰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떤 이유로든 대중들의 표심을 얻을 주인공은 분명 나오게 될 것이고 그 주인공은 시청자와 대중들뿐만 아니라 함께 참가한 참가자들 모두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모두에게 축하받는 우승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공정성 있는 심사와 동등한 기회가 참가자들 모두에게 주어져야 하며 시청자와 대중들이 그 어떤 논란에도 휩쓸리지 않고 참가자들의 실력만을 보고 표심을 행사할 수 있도록 제작진들과 마스터들의 양심을 잃지 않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마음만큼은 따뜻한 하루 되세요.